기술 경쟁력으로 반도체 chiller 업계 선두주자로 발돋움하고 있는 피티씨는 이십 년의 업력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도약을 위한 성장 엔진을 힘차게 가동하고 있습니다. 최첨단 설계 기술로 최적의 온도 제어 기술 개발, 친환경 에너지 절감 기술을 적용합니다. 기구, 전장, 냉동 모든 공정은 철저한 생산 시스템과 숙련된 기술자들에 의해서 제작되며 납기에 대한 고객 만족을 위해서 일관 생산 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차세대 기술을 도입하여 맞춤형 솔루션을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효율적인 품질 시스템을 기반으로 급변하는 시장 환경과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요구에 부합하는 최고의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Scrubber 역시 엄격한 품질 검증을 통과해야 합니다. 데이터에 기반한 정밀 테스트는 고객이 피티씨의 품질을 신뢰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최근 repair 센터를 새롭게 확장 건설하여 수리 인력과 능력을 확대하고 양질의 수리 체계를 확립하였습니다. 반도체 후공정에 특화된 burning chamber를 제조하며 기술과 경험을 바탕으로 차세대 제품까지 양산하고 있습니다. 피엠씨 가공사업부는 설계된 성능을 그대로 구현하는 정밀 가공으로 핵심 부품의 완성도를 높입니다. 반도체 산업의 미래를 여는 성공의 아이콘 PTC.